네, 잠잠하던 유럽발 리스크가 오늘 증시에 다시 고개를 내밀고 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를 비롯한 삼 대 지수가 나란히 하락권에서 현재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스페인과 이탈리아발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스페인 쪽에서는 집권당이 건설사의 비리 자금을 수수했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뒤숭숭한 분위기고요. 이탈리아는 총선을 앞두고 자산 규모 삼 위 은행이 비리 혐의로 현재 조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이런 분위기들 속에서 유럽 증시뿐만이 아니라 미국 쪽에도 악영향이 뻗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구간의 다우존스 지수의 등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하락권에서 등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다우존스 지수 영 점 팔 퍼센트 정도가 하락하고 있는 구간인데요. 차트의 등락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장중 계속해서 하락권에서 지수가 지지부진하게 등락하고 있습니다. 시초가 부근보다 낙폭을 크게 키워간 구간에서 횡보하고 있는 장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일 퍼센트 가까이 밀려나고 있는 부진한 구간입니다. 업종별 흐름을 봤을 때도 전체 업종이 현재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퍼센트대로 하락하고 있는 업종들이 있는데요. 금융주와 경기 민감주 등이 일 점 삼에서 또 일 점 이 퍼센트 정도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 많은 업종들이 하락하고 있는데 기초 소재 섹터 역시 일 퍼센트대로 낙폭을 좀 키워가고 있는 구간이고요. 에너지 업종 역시 현재 구간 영 점 팔 퍼센트 정도의 하락권에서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종목별 움직임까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다우존스 지수를 구성하고 있는 주요 종목들 대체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 상위권에 있는 종목 트래블러스입니다. 음, 현재 이 퍼센트대의 낙폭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어서 머크사와 휴렛 패커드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이 일 퍼센트 내외의 큰 낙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징적인 종목의 흐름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김민지 앵커가 자세하게 전해드립니다.
네, 특징 종목으로는 정유주인 쉐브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양호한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했지만 주가에는 반영이 잘 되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다가 오늘은 유비에스 쪽에서 투자 의견을 하향 조정한다는 소식까지 나왔는데요. 현재 구간의 하락이고요. 영 점 육구 퍼센트 하락한 구간에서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나스닥 지수 흐름도 확인해 주시죠.
기술주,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 역시 하락권에서 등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의 지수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역시 일 퍼센트가 넘는 하락권에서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삼천백삼십팔 포인트를 현재 지나가고 있는데요. 차트의 등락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락권에서 계속 부진하게 등락하고 있습니다. 오전장보다 오후장, 장 마감을 앞두고 더욱더 낙폭을 키워간 구간에서의 등락입니다. 오후 열두 시 구간에 낙폭을 크게 키워가면서 그 현재 그 후에 이르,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구간인데요. 나스닥 지수를 구성하고 있는 종목 특징적인 흐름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지 앵커가 자세하게 전해드립니다.
네, 특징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쪽의 특징주로는 오라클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장중에는 좀 변동성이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통신 장비 업체입니다. 에크미 패킷을 인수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비용에 대한 우려 때문에 오늘장 하락권에서의 흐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에크미 패킷은 현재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 랠리를 연출하고 있다는 점 특징적인데요. 오라클은 이 퍼센트대 하락률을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 흐름도 확인해 주시죠.
자, 이어서 대형주 위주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등락 현재 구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일 퍼센트대의 하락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천사백구십팔 포인트를 현재 지나가고 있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삼 대 지수 나란히 장 초반보다도 중후반대의 흐름이 더욱 부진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중 저점 라인에서 등락을 하고 있는데요. 천사백구십육 포인트에서 천오백십삼 포인트 선에서 등락을 하고 있는데 오늘 천오백 선을 밑도는 구간에서 하락을 할지 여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우존스를 비롯한 삼 대 지수가 나란히 하락권에서 등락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마감이 될지 잠시 후 여섯 시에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